약시, 약시 시력 저하가 개선이 안 되는 질환, 그 원인 자체는 어, 눈에 있는 여섯 개의 근육과 근육은 여섯 개의 근육을 주관하는 삼 번, 사 번, 육 번 뇌신경의 기능이 약한 경우, 그러니까 성-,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났다. 무엇이 약한가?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근육을 주관하는 신경이 약하게 타고난 경우, 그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것이 운동입니다. 그래서 충분한 운동을 하면서 충분히 잠을 자는 거, 충분히 잠을 자는 거, 충분히 운동하는 거, 그 다음에 눈을 과도하게 스마트폰이나 핸드폰이나 적고 세밀하고 가까운 곳을 보는 것을 피하고 야외 활동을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밤에 이 실내에 있는 것보다 야외 활동을 할 때 눈에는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시력 발달에도 좋고 성장에도 좋고 뼈 성장, 우리가 낮에 보다 활, 낮에 움직일 때 비타민 D가 합성이 됩니다. 성장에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뼈의 성장, 신경의 성장, 근육의 성장은 야외 활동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이거 설명했습니다.